아, 뭐 손오공이고, 씨.
조로하게.
아, 해라. 추잡하구나, 개새끼야. 갈게.
어딜.
아, 3 안 뜨노, 아. 뭐하노, 이거?
아, 씨발, 평타 안 쳐지나.
나이스!
아, 좆됐다, 좆됐다.
아.
아, 진짜 좆됐다. 리방 가능? 아, 저거가 리방 가능? 아, 이야.
리방, 아, 리방, 아니, 리방 해줄 테니까 그러면은 나 랜덤 다시 해도 되나?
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한데.
흘려도 되지?
일렬로다가. 좆됐는데? 상황. 아, 저 첫 킬 따면 씨발 그냥 무난하게 이긴 건데. 아,
아니, 졸아들고 왜 엄살인데, 개새끼야.
좆됐구나 또. 게임 또 갔구나.
아이고, 얼리야.
씨발.
얼리 엄살 알아줘야 되는구나.
아, 잠깐만, 존나 크다. 아, 벌써부터 왔나, 씨벌.
얼리 엄살 진짜 알아줘야 되는구나.
내 시간 그 엄살이었나. 근데 엄살 부릴만한데?
비슷했다잉.
첫 킬은?
알릴게. 졸아들고, 씨.
저들고 엄살 부릴만한데, 지금? 이 상황 보면.
졸으면 엄살 안 부려도 돼.
게임 갔다.
근데 내 눈에 띄지 마라. 죽는다잉. 뭔데, 이거?
아, 미안, 갈게.
어, 가지마.
아, 죽여라, 씨발. 담새는 내가 먹을게.
뭐라. 물자신 돼 있나? 아이고, 개새끼야.
무자식 야무지게 돼 있더라.
다 처먹으려고 하노, 이 개새끼가.
아으. 일로 와봐.
싫어. 내가 물 거야.
아이씨, 게임 똑같이 한다. 아, 게임 진짜 똑같이 하는구나.
빨리 먹어야지, 그니까. 10이다잉.
18은 많이 해라. 아, 첫킬부터 존나 크네.
이제 가라.
형 당연히 가지 안 가나. 실인데.
아, 가라. 존나 추잡하다, 개새끼.
하나도 안 추잡한데?
존나 추잡한데?
하나도 안 추잡한데? 에 씨발, 12구나.
응.
<laughs> 뭐하노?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안 쓰는 게 맞다.
뭐하노? <laughs> 뭐하노?
아, 쓸까 말까 고민했거든?
그럼 내가 써줄게.
아유, 개새끼야. 이럴 거면 쓸 거 그랬다, 이 개새끼야.
내가 써줄게, 그러면. <laughs> 쓰지 그랬노.
응, 쓸 거 그랬다.
나머지 다 먹어줄게. 아, 씨발, 다 빨렸다.
아, 그럼 내가 먹어줄게, 이거.
아, 좆됐다.
턱턱?
아, 진짜 다 빨렸는데?
응, 흘릴게. 아, 어느, 얼마나 먹으려는 거?
아, 호박타락! 아, 어지럽다.
알릴게.
존나 어지럽다.
아, 왜 어지러운데, 씹새끼야, 도대체 11인데.
기포막타 당했다.
아, 뭐야!
가고.
아, 씨발, 잼서 나왔어야 되는데. 잠깐만. 아.
어지럽나.
존나.
잘 먹. 아유, 초에파 바로 먹는구나.
그럼 바로 먹지 안 먹나?
좆됐는데, 상황?
아, 개새끼.
진득하니까 보자이.
아, 진득하니 가보자. 아, 50 메리트 궁 3만 대밖에 없구나.
그거로 다 챙겼는데, 메리트? 아, 씨발, 뭐, 한 방이.
한 방이지, 그럼 두 방이니까.
도망 되면 좋은데?
아, 17이고, 이 개새끼야.
할게.
여기. 아유, 씨.
거기 없더라.
들어갔다, 이 새끼. 아!
거기 나 없더라.
기동성 도라뱅이다, 이 개새끼. 아, 잠깐만, 타임.
할게. 농성들을 주고 이거. 눈 섰더라, 내가.
응, 봤더라.
아래로.
응, 가라.
갈게.
뭐고?
아, 여기다 큐 썼는데, 씨발, 위로 나가지, 너.
너 집어놨더라.
아야, 씨발, 야매떼하게 나 집어놨었구나.
그럼 집어넣지 안 집어넣나, 올려. 갈게.
아유, 씨발. 코가 벌써 떴구나.
벌써 7kill이었나, 근데.
아, 안 열리노.
네, 바로 공 먹으러 가는구나.
어, 먹으려고. 먹어도 되잖아. 너 21이야. 먹어라. 써라. 응, 써.
쓸게.
어, 많이 써라잉. 아, 개꿀 다 처먹었네. 개식.
바로 쓸게. 걱정하지 마라.
써라?
바로 쓸게.
아니, 뭐, 호가값이 떴나?
왜 썼겠노?
어, 써라. 아, 역겨워. 아, 역겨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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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겨워.
아유.
바로 먹을게, 그러면. 이거 먹을게, 개새끼야. 아, 왔구나.
줄 생각 없는데?
아, 이거 먹게.
안 되더라.
응. 사이 뺐지?
뺐다.
아, 호로 10년아! 아, 어떻게 먹노, 씨발, 생각해보니까.
나가! 그냥, 그러면은.
아, 국방 좀 마.
아, 이제 쿨이나, 씨발, 뭐하는 거 돌리지?
아, 존나 역겨워.
유정인데?
아, 미성타령 많이 해. 관심 없으니까.
다시 뺐어. 아유, 씨발, 바로 쓰는구나.
응, 갈게. 수고! 아, 오케이.
아유, 씨발! 다 빨아먹나!
응. 아, 이제 코가.
뭐라,
아, 안 죽어. 없잖아.
똑같이. 게임 그렇게, 누가 그렇게 족같이 하라대.
아. 아, 온나 좀, 아.
아, 존나 아프노, 씨발, 뭐, 세대컷이가!
아, 안 열려, 진짜, 씨발. 아, 나 진짜.
아유, 씨발.
아, 바술.
아니, 씨발, 히포가 안 맞나? 아, 존나 예쁘네, 캐릭터.
흘릴게.
아, 공 다 찼는데, 씨발, 공도 못 맞겠다.
바로 올려줄게.
아, 어지럽다. 아.
아, 배 아파.
아, 쩌먹이 왔노? 이제 왔노, 씨발.
응. 안녕하세요, 일단.
아유, 씨발. 다 빨아먹는구나.
톡톡?
봐주면 안 되나, 이놈아.
톡톡? 안 돼.
씨발, 놀라봐.
갈게. 아, 뭐야!
놀라봐.
어, 갈게.
아, 적구나, 씨.
바로 먹나?
아, 존나 아프도, 씨발, 이거까지 까는데.
나도 아프더라. 아, 근데 존나 단단하네. 미안하다. 미안하다니까?
아, 또 개꿀공 먹으러 가겠구나.
여기다!
아유, 씨발, 또 똑같이 하는구나. 아, 왜 이렇게 아픈데, 씨발, 손오공 개새끼야.
없다. 흥분하지 마라.
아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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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2kill? 여기!
아, 뛰었잖아.
1kill?
아, 갔구나.
일로 와봐. 밭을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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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파.
아, 씨발, 손오공 조싸기고.
피지칼! 방고. 오. 아, 시작을 안 했던 거구나. 살살 가능하나?
아, 또 조싸기 떴구나. 들켜라. 아, 씨발!
먹어.
아, 아, 아리가든?
사오리가. 살릴게.
아, 씨발, 딜주작까지 들어가면 이 새끼, 이제. 아, 존나 아깝다, 그냥, 씨발.
<clears throat> 오케이, 화내씨, 끝나고 가시죠.
씨발, 풀셀보 인사.
아유, 씨. 응, 내 거야. 톡, 톡, 톡. 톡, 톡, 톡. 먹어라.
먹을게.
아유, 개새끼야.
응, 여기까지 갈게. 아, 씨발.
아. 몹젠 15초 남았지? 그러면은 여기서 바라로 시간 벌어주면서, 기다릴게, 얼리야.
많이 기다려. 먹을게.
먹어. 난 킬 딸게. 차!
맛있다.
존나 딸게. 유인짤 가나.
갈라고.
살릴게.
아유, 씨발, 바로 가고 있네.
야무지게
개새끼, 이걸.
어떤 씹새끼가 킬 달라 하고 있더라.
아, 흘릴게. 바로 흘려줄게. 톡, 톡. 안 가? 아, 가, 죽어, 그러면. 안 쓰고 있노?
이제 이렇게.
질러라.
걱정 마라. 이제 이렇게.
아, 질러라. 짤 좆도 없으니까 그거 많이 먹어라잉. 이따 갈게, 돈 쓰고. 천천히 톡, 톡, 톡. 기다렸다가, 톡.
더 빨아먹는구나.
얼리야. 얼리야.
많이 몰아.
왜 이렇게 난데, 이거? 톡, 톡, 톡. 아, 달아, 개새끼야.
하나.
기다렸다가, 수험비서 톡, 톡. 아, 씨발, 씨발, 안 뜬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예, 판단 미스.
<clears throat> 통 많이 외쳐.
판단 미스. 자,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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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까비야.
아, 씨발. 아, 티돌이 안 나가노.
뭔데, 저꿀. 뭔데, 저꿀. 아이고, 어리 저 아래 있구나. 헤로 막아줄게, 그러면. 아, 어디다 막았어, 씨발. 저, 아, 헤로 저.
안 막나.
아, 헤로 2페이터 막았대, 개새끼야.
좋다구나.
아, 잠깐만. 역전피까지 줬나?
아, 헤로 박다며. 헤로 안 박는데 왜?
2페 막았더라, 개새끼야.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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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씨발, 다 자르는 거네.
아, 얼스키 존나 세구나.
아, 벌써 21이가, 씨발, 뭐.
벌써는 개새끼야, 이제지. 아, 짤 존나 남았네. 아. 워커3 무료입니다.
다 빨았구나.
흘릴게. 톡! 톡! 톡톡이로 좋아줄게.
아, 근데 씨발 짤이 없다.
아, 흘릴게, 씨발, 뭐 하는
짤 다 잘랐구나, 원래. 아, 역하다 이제 얼리야 너. 어?
뭐가 약한데?
여기서 기다렸다가 턱!
아유, 씨발, 다 잘랐구나.
아, 내 짤 존내 남았다.
짤 존나 없는데?
존나 남았는데?
아, 흘릴게.
나 몇인데? 22가 씨발. 아, 진짜 알려줄게. 턱? 턱.
아유, 씨발, 개뿔 빠는구나.
톡톡으로 좋아서? 뭐 혹시 이거 따라오는 거 아니지?
그걸 왜 가는데? 25 찍어야지, 그냥 빠르게.
어떤 놈 씨발 무빙이 이쪽 라인이었다잉.
착각이더라.
어, 그랬으면 좋겠더라. 아유 씨. 검색까지 턱? 여기서 가마까지 턱?
아이, 씨발, 다 빨아먹는구나.
포가까지 턱?
그렇게 다 빨아먹기 있게 없기.
가마? 세로. 톡톡으로 좋아주고. 아이고 이 개새끼야 멈춰.
알릴게.
뭔데 이거? 톤은 너무 늦게 쓴 것 같은데 올려? 되라고. 아 잠깐만 이 개새끼야. 아유 씨.
되더라, 임무가.
아 원래 개새끼 족같이 한다. 아, 알릴게. 아
내가 알릴게.
근데 나 레벨 40인데.
언제 그렇게 먹었는데? 아, 근데 일 안 키나?
모르겠다. 들이 켜져 있다.
아, 왜 이렇게 했는데, 씨발, 게임이.
아 뭐 하는데 너.
아, 갈게.
어 가.
이 정도만 하고 갈게.
어 가.
응, 갈게.
어, 가라. 종알종알 거리는구나. 뭐 종아리가.
종아리.
날릴게.
아, 뭐하나, 이 씨발년아.
아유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이 새끼 씨발 곧장났다. 아,
<laughs> 날릴게.
아, 어지럽다, 이 개새끼 이거.
뭐고 이거.
아, 다 빨았기.
톡 톡 톡. 와! 톡.
요까지. 요까지 해놓고 가마 살려주면서 자, 명품강이 들어갑니다.
아유, 씨발, 떠먹나.
이러면서 월미션 박아주고 톡톡 바술톡. 그리고 바로 임페어서 검세 한번. 그럼 맞네.
다 빨아먹으려고 하는구나.
그리고 여기서 수tun탕까지 톡.
아유, 씨발.
상대 무조건 째고 있을 테니까 나와가지고 톡. 아, 개새!
통 많이 했어. 한
아,
번 더 쓰려는 거 짐승 플레이 아니었지?
아, 내가 미안해, 올려. 아, 미안해.
한 번 더 쓸라 했나?
어.
아유, 씨.
아, 에테령 다시 하지 마라, 개새끼야. 어디 갔노? 아, 이제 무조건 먹어. 아니, 누가 쓰라다, 이 개새끼. 톡!
아, 내게 폭은, 씨발.
아다리.
아, 씨발, 이 새끼 다 벌려고 하는구나. 아, 게임 족같이 하네?
기폭 피해주고.
아유, 씨발, 게임 족같이 하네.
피지칼. 기폭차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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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바라 썼어야 된다. 뭐하노?
갈게.
아. 환술, 아니, 환술도 없는 새끼가 왜 쓸라는데, 올려? 어? 이러면 내가 개꿀이잖아.
아유, 씨발. 그거 너한테 걸게.
어, 걸어. 아니, 내가 먹을게, 그러면. 턱, 턱. 어, 그거 많이 먹어라.
아유, 씨발.
어, 그거 많이 먹어, 올려.
빨았구나.
턱!
아, 좀 끄지라!
기다렸다가. 아, 안 찝힌다, 이 개식.
그냥 쓸게. 바로 쓸게, 그냥.
어, 써.
망설임 없이.
턱! 턱!
아이, 씨발. 아!
턱!
게임 족같이 하는구나.
턱!
아, 턱턱거리고 있네, 씨발. 구창이 깨줄까지.
턱!
아.
아, 뭐야, 방패 개새끼야. 아, 잠깐만.
아, 흘릴게, 씨발.
턱! 아, 존나 다 때렸어, 이 개새끼.
아, 흘릴게, 씨발.
턱! 봐라, 턱!
아, 존나 세, 씨발!
세다 드리면 다시 치지 마라. 턱! 란사 턱!
아유, 씨발, 란사까지 쓰나.
다 쓸라고. 기폭 턱! 바술 다 써주고, 부적까지.
아, 이제 부적 이제 깨졌구나. 족같은 게임.
기폭 턱!
봐라.
아, 안 끝나라, 지속시간, 씨발.
어, 끝났더라. 가야 되라, 이제.
아, 이제 가야 할 시간이다.
어, 갈게.
아, 존나 역겹다, 캐릭터, 씨발.
하지만 안 가고 평평평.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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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바라, 아이, 개새.
바로 갈게. 내가 할게, 그러면.
바라 턱? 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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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폭 턱?
아유, 씨발, 게임 좆같이 하는 거 봐, 그냥, 이가.
세로. 나 아니지?
아, 씨발, 진득하니까 없자, 씨.
진득하니 가보자, 그러면. 뭐고, 이 개새끼야, 템. 뭐냐고.
아, 씨발, 야, 아이스크림이가. 아, 살살 녹노.
No? No? 일배충 참교육 갑니다, 여러분들.
가라.
안 간다.
아니, 씨발, 뭐 이렇게 센데?
바술? 턱? 턱? 턱.
아, 역겹다, 씨발, 캐릭터. 아!
왜 역겨운데?
존나 역겹다.
사스케가 유리한데. 턱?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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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르르르 바로 턱, 터르르르 피지칼.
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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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라! 놔라! 아, 존나 역겹다. 아, 씨발, 이 새끼 처음에 딜 안 켜가지고.